득표율이 칠십칠 점 칠 퍼센트였고요. 역대 전당대회에서 최고 득표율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이재명 당이 되면서 당내 민주주의 구현은 더 어렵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민주당이 민주를 못하는 민주당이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이재명 측의 독주도 가시화될 것으로 보이고, 실은 이제 임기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까지거든요. 당대표 임기가.
네.
그러면 이제 사월 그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이제 총선이 있기 때문에 그 총선 공천권도 이제 당대표가 갖게 되면서 이제 권력 줄 세우기와 어떤 친명 그룹이 주류 세력으로 교체되면서 어, 친문 진영에 대한 어떤 솎아내기도 함께 있지 않을까.
네. 그렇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민주주의 구현 문제랄지 독주 가시화가 좀 예상이 되어 보입니다.
이게 이제 역대 최대 득표율이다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도 대선 패배했죠.
예.
그리고 그 앞서 열린 뭐 보선에서도 지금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보선에서도 패배하고 또 지방선거 요번에 이 실시된 지방선거에서도 사실상 참패를 하다 보니까 그 이재명식의 리더십 거기에 이제 결집하고 있다.
네. 그렇죠. 네. 음. 음.
그리고 개딸이라고 하는 그런 또 이 정치적 강성 팬덤, 강성 뭐 지지층 이런 것들이 결부되면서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이제 올라선 거죠.
네. 음. 네. 네.
보면 수락연설 내용이 뭐 이렇게 있네요.
네.
대선 패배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저를 여러분께서 다시 세워주셨다.
음.
당원과 지지자들의 하나된 마음에서 간절함을 넘어 비장함을 느낀다. 뭐 이렇게 하고 첫 일정으로 뭐 현충원 참배하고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나고 왔다고 하죠.
네. 네. 이재명 어, 당대표는 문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룹과 저를 지지하는 그룹이 같습니다. 이렇게 다 말했고, 이제 당대표가 되고 처음 이제 문 전 대통령을 만난 자리이기 때문에 서로 뭐 좋은 언어를 뭐 주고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친문 진영의 여러 의원들에 대해서 일정 정도 배제 혹은 배척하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들이 아마 있을 테고, 또 그런 게 정치적 탄압이랄지 이런 게 가시화될 경우에 일정 정도 지금의 화답과는 좀 다른 양상이 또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지금 보면 이재명 지금 대표가 첫 당 최고위원회를 주재를 하면서 영수회담을 공식적으로 제안했다 나와요.
네. 네.
영수회담은 그러니까 대통령과 이제 야당의 대표가 지금 만나자, 일 대 일로 만나자라는 것이죠.
일대일 회담인 거죠. 예. 이진복 정무수석이 이제 당대표를 예방을 했고, 그 자리에서 이진복 정무수석이 윤 대통령께서 이제 이재명 당대표와 통화를 원하신다 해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를 했습니다.
네. 네.
그 자리에서도 영수회담을 직접적으로 제안을 하고 이제 예, 그렇죠.
네. 전화로. <laughs>
여당 대표와 야당 대표 간의 어떤 그런 구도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뭐 당, 국민의힘의 내용도 있겠지만은 나의 맞상대는 뭐 여당 대표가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런 구도를 만들고자 하는 의도도 있어 보이고요. 다른 최고위원들이 김, 어, 김건희 뭐 특검이든 한동훈 뭐 탄핵이든 이런 조금 굉장히 정치한 주제들로 이제, 어, 그런 걸 만들어가고 있다면 지금 이재명 당대표는 뭔가 민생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가 대통령과 단독 회담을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뭐 투트랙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립니다.
이재명 대표만 만나는 이런 자리는 더더군다나 불가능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여당에 지금 당대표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네. 음.
그러면 여당은 정비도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그 야당의 당대표가 됐다고 대통령이 만난다?
네. 밑져야 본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또 계속 줄기차게 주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뭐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는 어, 협치를 거부하는 것이냐 뭐 이런 논리로 어, 반박을 할 수도 있고, 어, 우리는 어, 민생 입법을 위해서 대통령과 언제든 뭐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 뭐 이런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이런 식의 접근을 계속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민주당은 역할 분담을 했다는 얘기들이 들려요. 그러니까 최고위원회 내에서 당대표는 민생, 입법 이런 아젠다를 계속 강조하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역할.
Good, 어, 그리고 bad, bad cop 역할은 누가 할 거냐. 최고위원들이 맡아서 하자. 뭐 강경파인 뭐 서영교 의원이나 정청래 의원이 뭐 한동훈 장관 탄핵 문제랄지 뭐 특검 주장이랄지 이런 것들을 막 하고, 뭐 박찬대 의원이 친문과 친명의 뭔가 교류 역할을 하고 이런 식으로 역할을 좀 나누자 뭐 이러는데, 실은 국민의힘도 정기국회 국면에서 그런 역할 분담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당대표, 뭐 최고위원 혹은 뭔가 그게 비대위원이건 원내 지도부와 당 대표 간의 실은 역할도, 그리고 대통령과의 역할 분담도 실은 굉장히 필요한데, 어, 저희만의 자중자애는 지금 빠져 있을 상황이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이 가처분 인용 상황 이후에 어떻게 지금 정비가 되느냐.
네. 네. 음.
빨리 또 얼마나 신속하게 정비가 되느냐 이 문제가 중요한데 지금 거기에 있어서 계속 난맥이다.
네.
이게 지금 구월을 우리가 행복하게 맞이할 수 없는 그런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